네, 여긴 야나기 무네요시 전시회장입니다. 작품 하나하나 보면서 직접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족 사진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はい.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はい. 아, 이분은 저희 어머니시고요. 아, 이분은 바로 이제 잘생긴 저 야나기 무네요시. 그리고 저희 my son들 두 아들. 그리고 술 먹고 그 다음날 일어나도 해장국 안 끓여주던 우리 여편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 단란한 가족이네요. 여기 사진이 하나 있는데 이거 언제 찍으신 거예요?
요건 그저께 순댓국 먹다가 이발소에서 한번 찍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똑같으신데요?
<laughs> 당연하죠. 엄친아라고 태어났으니까요.
이건 그냥 백자네요?
하! 찌지데스! 조샘진 김똑강 깍두기 데스! 이것은 흔한 백장아리가 아닙니다. 제가 조선시대 항아리 무수히 봐왔지만 이처럼 우수한 것은 달리 유래가 찾을 수 없습니다. 형태는 볼록하며 잎과 줄기가 청아합니다. 색이 변하여 녹색을 띠고 있지만 그것은 오히려 더 아름다운 효과를 줍니다. 이 항아리는 조선시대 항아리 중에서도 우수하고 깊은 맛이 담겨있는 항아리입니다.
아, 그런 깊은 뜻이 담겨져 있었군요.
예, はい.
이 민화들에는 새롭고 신비로운 느낌들이 느껴지는데요.
조선 민화에는 독특하고 불가사의한 아름다움이 숨쉬고 있습니다. 저는 조선 민화를 통해 새로운 미학 이론을 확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실로 아름다운 것은 언젠간 스스로 빛을 발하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은 자연스럽게 일반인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작품을 관람 중이신데 이 작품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다른 전시 작품들을 쭉 훑어봤는데 특히 이 작품은 너무 이렇게 우스꽝스럽거든요. 여기에 왜 이렇게 전시가 됐는지 이렇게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 야나기 무네요시님께 한번 직접 설명을 들어볼까요?
이 작품은 동물을 제재로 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틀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손으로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어딘가 진지하면서도 장난스러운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귀엽고 둥글한 형태, 어딘가 익살스러운 닭의 눈 언저리에서 장난스러운 끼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정말 이 작품은 독특하고 상당히 이렇게 장난기가 느껴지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이건 어떤 작품인가요?
말쑥하게 솟아오른 몸통, 동그란 뚜껑의 작은 손잡이, 위로 향한 날카로운 주둥이, 이러한 경쾌하고 단정한 모습은 소재가 무거운 도림을 망각하게 합니다. 차분하게 달려있는 놋쇠 손잡이에 가는 곡선 또한 본체와 흠잡을 데 없이 조화로우며 쏘임의 미를 잘 나타내기에 충분합니다.
이 작품은 뭔가 사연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작품은 1914년 9월 아비코에서 살기 시작한 저에게 아사카가 노리타다가 조선에서 가져온 선물입니다. 항아리처럼 보이지만 호리병이라 불렀던 표주박형병의 아래 반쪽입니다. 이 병을 자세히 보면 조선 공예의 아름다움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전 잘 모르겠는데요.
이 병은 민예미론의 아버지라 해도 좋은 도자기로 일본 민예관에서 특히 소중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아, 소중한 거였군요.
네, 그렇습니다. 하이.
여기 한국 도자기와 일본 도자기가 있는데요. 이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본은 중국, 한국, 일본 중에서 가장 늦게 도자기가 들어간 나라입니다. 한국 공예가들이 일본에 전파한 것이기 때문에 한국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일본 자기는 형태가 완벽한 원형을 이루고 절제됨에 있어서 인공의 미를 느낄 수 있지만 한국 자기의 형태는 완벽한 원형을 이루지 않습니다. 부분 모나면서 오히려 자연스러운 미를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